잠시 후 매칭된 전장으로 이동합니다.
아, 피바다 없네. 딱, 딱 소리 들어보니까 빵빠레네.
무기 백팔십. 안녕하세요.
진짜 별풍도 못 먹었는데 씨발 무기라도 떠야지 진짜. 아니, 털신가? 족같네 씨발. 하... 너무 슬픈데?
보상 서식.
아, 몸 되지. 씨. 적팀에 달달한 선반, 천마신공, 별, 마그, 루부탱 쪽 이렇게 있습니다.
뭐야 여기
혹시 현상금 미션 있나요?
전선데?
거점을
있습니까?
안 먹어?
역사 계시네. 도망간다. 이거 개피. 아, 어 뭐야 역사
사용할 수 없습니다.
어? 오씨,
바로 내가 끊을게. 아우, 노탈.
마그 냉기다.
아, 시간 못 줬어.
되나?
얘 다, 얘네 다 개피야, 얘네.
아, 삽, 아, 역사님 있네. 바로 제가 막을게요.
여기 잡았어요?
그냥 계세요. 바로, 아, 잠깐만. 아, 씨, 나 두 번 끌려갔다.
거점을 점령하였습니다.
죽겠는데? 나 살아. 역사 너무 크기야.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중이 노탈. 해줘.
중중.
나 스킬 없다.
이거 거시기 할게.
저 못하고요. 아, 저 타입 들어가요.
나 죽었네.
죽어.
출박사.
검사 컷.
격사.
중으로 검사.
얘, 얘 격사 노탈인데? 축소됐나? 어디 갔냐?
여기 검사 왔어, 검사.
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 이거 건방이. 격사 계속 프리딜.
격사 개피.
세 명 더 들어가요. 두 명인가?
여기 둘. 셋. 여기 셋.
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
격사 컷.
격사 벗겼어.
어려울 거. 검사 높아. 헐거.
한 백칠십구.
격사 노탈.
와, 이거 못 막았어요.
아, 여기는 먹어요.
예.
거점을 점령하였습니다.
괜찮아요.
여기 지금 셋. 다 죽었다. 이거 중으로 가요.
이거 마그랬죠. 중세?
다시 가야지.
배 둘, 배 둘이에요.
남터.
둘이에요?
남 일단 갈게.
아,
중에서 남 한번 가주세요. 제가 이거 무슨 돼요.
남 하나 화로 붙었는데 역사 같은데?
맞아요.
하나 격사. 격사랑 역사 난.
적사 노탈이에요.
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
노탈.
역사 노탈.
해줘야지.
그 마그 들어가, 마그.
적사 들어갔어요.
일단 오타 벗겼어.
격사 컷. 아, 왜 이렇게 렉이 심해?
뭐야, 뭐 받은 거지? 망자.
팔기. 어디야? 어, 예. 아니, 이거? 남캐?
검사카?
델타시티님 추천 감사합니다.
마그 거.
여기 권사 하나다.
추자 감사합니다.
위에 격사 있어요, 중 위에.
히바다.
노탈.
한타님 올라오라 하세요. 상가 이백 개다.
오우, 오우, 이거 손목 겁나 아프네.
노탈.
이십 킬로 해드릴게요.
중이.
탈부까지.
탈부.
중 많이 들어온다, 중.
음.
공중. 한 번 더.
와, 안 죽어.
양호대.
검사, 검사.
깜짝이? 더 들어왔다.
이럴 거, 이럴 거.
깜짝. 어, 야, 몇 장?
이렇게 컷.
기공 들어왔어.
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
공주.
수리기님 추천 감사합니다.
로타리, 로타리 아무것도 없어. 검사, 검사.
어, 아니, 뭐 시켰어,
와, 권사. 미안. 나 혼자 죽을게, 그냥 구석에서.
공중.
어, 나이스.
결카?
더 쌓았다. 내 그거 빠졌네.
귀여운 컷.
와이 없을걸, 이제? 총 하나? 격파?
중으로 이거 다 들어가요?
결.
중에 둘. 결 로탈?
기, 기공이랑 검사.
얘 축소된다. 잡아야 돼. 검사. 잡아.
어? 파도 왜 안 나가?
어우, 씨, 어우, 다 맞았어.
뭐?
네, 격자 잘랐어요. 격자 잘랐어요.
어.
아, 죽는다, 이거.
흑공? 아, 뭐, 흑공 왜 자꾸 시키지? 어,
검사 들어와. 검막 쓸 거야.
어.
우리 민씨? 어, 오겁니다.
조건이 맞지 않아 멀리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 뭐야.
어, 못 빼겠는데?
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
고생들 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coughs> 냉교 벽치기 존나 무서워. 그전에는 찐기동 악세가 그거였지. 그 석판용으로 썼지. 그래갖고 비싼데 이제는 석판용이 필요가 없잖아.
잠시 후 대기실로 파티장이
안 쓰지. 냉기? 한포, 한포딜은 면장딜은 약한데 한포딜은 세지 않나? 연홍경 잠그고 해야 될 건데. 근데 냉기 하려면?
전장을 찾고 있습니다. 매칭된 전장으로 이동합니다.
아, 인던 파랗게 해야 돼? 신규 부패도 없나? 그 초댐 데미지 증가인가? 뭐야? 아, 신규 부패도 없어? 그런 거에 내기를 하는 사람이 없는데. 음향한다 이거 그냥 뭐야. 음.
보상 서식.
뭔가 또 삼만 삼천 개를 모아야 되네. 이제 딱 삼만 개 모으면 되네. 내일, 내일, 내일 또 지를 수 있겠다. 아, 문전을 안 하니까 확실히 용가가 너무 안 모여. 문전이 존나 커. 문전 한 번 하면 진짜 한 번 치르고 딱 용가 나오는데. 안 먹어지냐, 음식이. 안 먹어지냐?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어. 그렇지, 이렇게도 끄고. 문전하면서 이렇게 다 되니까, 화요일인데도.
뭐야, 암살. 아, 바로 돌아가는데?
거점이 함락되었습니다.
여기 암살.
중에 네 명. 암살 왼쪽에 있다. 뭐야. 아, 암살 있는데? 중 먹혔다.
아우, 씨.
거점을 점령하였습니다.
남도 먹.
음.
거점을 점령하였습니다.
나만 나온다. 뭐, 지금 떨어져, 지금. 누구지? 공사다.
기차.
넘어오겠는데?
어, 날라산다, 날라서.
아니다. 아. 공사 여기 동굴 위에 떨어졌다.
오케이.
여기 남해 많아. 남해 세 명? 남해 세 명 같은데? 여기, 어, 이거 중에도 세 명이다.
예, 기차카.
중에 셋. 중에 암살도 있어요.
이 죽이고 하나, 일단.
아, 중에 둘. 중에 암살 둘이다. 삼 이.
저 시끄럽어.
아, 원신 벗겼어. 뭐야. 중에 암살 하나랑 검사 하나.
여기 낭클.
암살 하나 우리 편 빠진다.
암살?
아, 아니, 아니, 빠진다. 여기. 나도 없어요. 아, 섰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개피. 앞에 기차. 기차 개피. 검사.
이게 남아나?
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암살.
중입구에 하나 더. 중에 하나 더, 검사.
여기 암살 컷.
아, 누가 과감하는데 번검처럼 하네.
여기 하나 더. 수금.
딸피.
또 세.
남 하나 더, 검사. 남 둘이에요, 둘.
얘 검마.
남 하나 더 뛴다, 기차.
오케이.
나 이거 넘어갈 수 있거든? 아, 하나 더 왔다. 술래까지. 술래 떨어졌어요?
갔어요?
술래 중.
아니, 안 죽겠다.
세.
술래 중에 있어요, 중 안에.
어, 떴어.
하나 컷.
기차 떴다.
확실히.
아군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남 다 잡은 것 같은데?
음, 만큼? 아, 세 명 있어.
중 갈게요.
다음에 암살이요?
아, 아, 남의 암살 하나. 아, 암살이 아니야. 잠깐만. 아, 탈기 빠지면 말해주세요.
거침없는 화력.
뭐 죽은 것 같은데?
다음에 검사요?
여기 북 먹어. 삼 초 뒤에 무적.
거점을 점령하였습니다.
거침없는 화력.
아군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얘 또 검사. 뭐야? 어? 어, 뭐야?
여기 암살.
아, 죽었다. 저기 검사더라.
거침없는 화력.
암살까?
고생 다 하셨어요.
수고했어요.
잠시 후 대기실로 파티장으로
파티장이 변경되었습니다.
어, 달림 바다 좋았어, 아까.